안녕하세요. 바름 IT 교육입니다. 오늘은 배달의 민족 어플리케이션에 대해 설명해 드릴 텐데요. 배달의 민족 어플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음식점의 음식을 주문하거나 주문해서 결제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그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키면 먼저 자신의 위치를 설정해야겠죠. 그러면 여기 위에 버튼을 눌러줍니다. 눌러서 현 위치로 주소 설정을 누르면 대략적으로 주소가 뜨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 위치로, 여기가 맞으면 이 위치로 주소 설정을 하고 상세 주소를 입력해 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면 이제 이렇게 메뉴별로, 이렇게 음식의 종류별로 음식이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뭐 치킨을 먹고 싶다 하면 치킨을 눌러서 이렇게 주변에 있는 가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도 볼 수 있고요. 피자, 뭐 아시안 양식, 중식, 족발보쌈 뭐 이런 식으로 정말 많죠. 패스트푸드도 있고. 자, 그러면 주문하는 그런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야식인 치킨을 한번 아무거나 주문하지는 않고 주문 직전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업종마다, 업종이 아닌 그 가게마다 이렇게 쿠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쿠폰을 받으면 할인을 해서 싸게 먹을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최소 주문 금액 2만원, 2,000원, 뭐 3,000원, 4,000원 이런 식으로 싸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 버튼을 누르거나 이렇게 하면 쿠폰이 받아집니다. 자, 그러면 메뉴 선택을 한번 해볼까요? 메뉴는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렇게 보면서 밑으로 내리면서 메뉴를 찾아봅니다. 그러다가 딱 먹고 싶은 게 생겼다 라고 하면 이렇게 눌러주고 기본에다가 추가 메뉴를 선택해 줍니다. 추가 메뉴는 선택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럼 한 개 담기. 그런 다음에 여기 장바구니에 하나가 추가된 것이 보이시죠? 이걸 누르면 이제 여기서도 배달, 포장, 그리고 매장을 이렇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달 주문하기를 눌러줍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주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만나서 카드 결제를 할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전에 받은 쿠폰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만나서 카드 결제나 만나서 현금 결제는 할인이 안 되는데요. 제가 갖고 있는 카드로 한번 이렇게 하면 할인 쿠폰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2만원 이상이 아니라서 지금 사용을 할 수가 없네요. 여튼 이렇게 해서 18,000원 결제하기를 누르면 바로 주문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연습이기 때문에 직접 주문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